자, 오늘도 뚠수 시작합니다. 뚠뚠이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할 거는 고사성어로 사면초가라고 하는데 넉사, 얼굴면, 나라초, 노래가.
초나라의 초예요?
어, 초나라 할 때 그 초.
음.
초나라는 유방과 항우 중에 어느 편?
항우.
그렇지. 항우 나라의 노래가 사방에서 들려온다는 뜻이야.
예.
그래서 이걸 이제 그림으로 표현해봤는데 유방과 항우의 마지막 큰 전투가 해하 전투였어.
예.
해하 전투에서 항우가 막바지에 몰린 모습이야 이게. 이렇게 성에 들어가서 이제 갇혀있는 상황이고.
호위됐어요?
그렇지. 그래서 사방에 유방의 군사가 둘러싼 거야, 한나라 군사가.
군사? 네.
근데 이때 진두지휘한 장수가 대장군 한신이었거든.
네.
한신이 무리하게 이 성을 공격하기보다는 심리전으로 마지막 승리를 하기로 이제 작전을 짠 거야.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
네.
아까 이 성을 보면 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잡아서 항복을 받으려면 어쨌든 무리하게 이 성을 공격을 해야 되잖아.
네.
그럼 또 이 과정에서 또 일정 부분의 목숨을, 손실을 감수해야 되잖아.
손해. 네.
그래서 심리전으로 여기 이 항우의 군사들은 어쨌든 초나라 사람들이니까 초나라 고향 노래를 들려주는 거야.
하나도 안 죽고. 네.
한밤중에 잠자기 직전에 이 노래를, 슬픈 노래를 듣잖아?
네. 네.
그럼 병사들이 서글픈 생각이 들고,
가족 생각나요?
그래, 가족 생각이 나와서 자꾸 도망가는 거야.
어.
싸우지 않고. 죽으면은 가족을 못 만나니까.
문은 다 <laughs> 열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을 열고 자꾸 나오니까 이 안에 병사들이 점점 줄어들고 항우하고 이십팔 명밖에 안 남는 거야.
응.
그래서 궁극적으로 항우는 멘탈이 붕괴되고 소규모 전투만 벌이고 도망치다가 결국은 패해서 자살하는 걸로 얘기가 끝나는 거지.
네.
그래서 사면초가라고 얘기를 하면은 한신의 심리전, 싸우지 않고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이기는 방법, 아니면 나라가 굉장히 전방위적으로 위기에 처한 상황, 나라뿐만 아니고 개인도 마찬가지고 어떤 집단이나 단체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를 사면초가의 위기에 빠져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네. 네. 네.
아빠가 이거를 이제 선정한 이유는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이 오면초가에 빠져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네. 이번 다섯 명, 다섯?
음, 우리나라를 둘러싼 다섯 개 국가가 다 우리나라를 위협하는 거야.
일단 첫 번째, 일본, 미국, 북한,
음, 일본 무역전쟁, 미국, 미국은 방위비 협상 뭐 이런 걸로 우리나라를 계속 협박하고 있는 거고, 북한은 핵무기, 그지?
네. 핵, 중국,
중국은 원래부터 우리나라에 계속 문제를 일으키잖아. 요즘 좀 많이 완화됐지만 사드 문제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하나가 또 어딜까?
러시아?
맞아, 러시아가 최근에 우리나라 방공식별구역을 넘어온 거야.
방공식별이 뭐예요?
방공식별구역은 나중에 뚠수로 가르쳐줄게.
네. <laughs>
그래서 다섯 개 나라가 우리나라를 괜히 건드리는 거야.
네.
우리나라는 가만히 있는데.
왜요?
우리나라를 만만하게 보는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 외교가 오면초가에 빠졌다, 이런 뉴스가 심심치 않게 요즘 뉴스나 신문에 보도가 되고 있어.
네.
그래서 오늘은 사면초가라고 하는 고사성어가 가진 의미와 어떤 의미, 어떤 말에서 유래가 됐는지에 대해서 아빠가 얘기를 해줬어.
네. 네.
충분히 이해됐어?
네.
오케이. 뚠스 끝.